바다에서 태어나서 늘 바닷가에 살면서 어른이 되어서도 바다를 떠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막연히 갖고 있었습니다. 바람대로 운이 좋게 배를 만드는 조선소에 취업을 하였지만 조선소 산업이 불황을 겪으면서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해양사고 소식을 접하면서 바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침 퇴사하고 대학원에 진학하면서 수중 무인 로봇과 수중 통신을 접하게 되었고, 사람이 활동하기 어려운 이런 수중 환경에 이런 무인 시스템이 꼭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도 교수님의 지원과 실험실 후배와 의기투합하여 해양 탐사용 로봇을 아이템으로 하는 볼시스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볼시스를 대표를 맡고 있는 강진일이라고 합니다. 공돌이 출신의 엔지니어로 조선소에서 자동화 장비 및 전장 설계 쪽 일을 하다가 볼시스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볼시스는 Blue Ocean Robotic System의 약자를 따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지구 면적의 70%는 바다가 덮고 있고 3차원 공간으로 본다면 아직까지 95%가 미지의 세계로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기회가 있는 블루오션인 바다를 안전하고 풍요롭게 이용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볼시스가 개발한 복합 해양 드론 마인드, Marine Inspection Drone은 무인 수상선과 수중 드론을 결합시켜 수상과 수중을 동시에 검사할 수 있는 무인 시스템입니다. 무인 수상선으로 조사 지역에 신속히 이동해서 수중 드론을 진수시켜서 작업자가 원격으로 수중 영상이나 검사 결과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고가의 센서나 대형 선박이 없어도 GPS와 USBL 시스템으로 경제적이고 효과적으로 항만 시설물이나 해저 배관 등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양사고 발생 시에는 다수의 드론을 투입시켜 인명수색에 필요한 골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중에서 무인 시스템이 잘 동작하려면 무선 통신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빠르고 소형화가 가능해야 합니다. 그런 이유로 저희는 무선 광통신 모뎀 볼컴, Blue Ocean Light Communicator를 출시하였습니다. 볼컴은 빛을 이용해서 수중에서 초고속 통신이 가능하게 합니다. 볼컴은 수중에서 무선으로 유튜브 동영상을 실시간 시청이 가능할 정도로 빠른 통신 속도를 제공합니다. 현재 다이버 및 수중 로봇의 대용량 데이터, 영상 이미지와 같은 전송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돼지는 하늘을 못 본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땅에 떨어진 먹이만 찾다 보니 목뼈도 하늘을 볼 수 없는 구조가 되었답니다. 하지만 돼지도 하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넘어졌을 때랍니다. 저는 초등학생부터 공대생 그리고 조선소 취업까지 무난한 삶을 살다가 조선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넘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같이 근무하는 사람들이 흩어지고 또 새로운 환경에 배정되면서 정말 많은 스트레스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때 하늘을 참 많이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남이 주는 것보단 내가 스스로 찾아보고 내가 하고 싶고 배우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는 없을까? 그런 고민 끝에 퇴사를 하고 대학원을 진학하여 해양 로봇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대학원 진학을 하면서 수중 로봇과 수중 광통신을 접하게 되었고, 사람이 활동하기 어려운 이런 수중 환경에서 이러한 무인 시스템이 꼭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도 교수님의 지원과 실험실 후배와의 의기투합하여서 해양 탐사용 로봇을 아이템으로 하는 볼시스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복합 해양 드론 마인드는 크게 무인 수상선과 수중 드론으로 구성됩니다. 수상선은 기본적인 GPS 기반의 항법 시스템과 전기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중 드론을 진수하고 회수할 수 있는 윈치 시스템과 배터리로 구성됩니다. 수중 드론도 수중 운동을 위한 추진기를 탑재하고 소나와 카메라와 같은 검사 시스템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상선과 수중 드론의 상대 위치를 파악하는 음파 위치 계측 시스템 USBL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격으로 제어하는 운용 콘솔도 함께 제공됩니다. 검사 센서 및 추진 시스템을 제외한 나머지 장비들은 협력사와 함께 국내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품질의 검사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수상선과 연동되는 수중 드론은 조사하고자 하는 검사 대상에 정확하게 위치하여 근접 위치에서 광학 및 소나 데이터를 취득함으로 고품질의 검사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둘째, 안전사고 예방 및 작업 효율의 상승입니다. 수중은 시야 확보가 어렵고 조류와 파도 등 환경이 열악해서 인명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 인력이 투입되면 수심 30m 이하에서 30인 이상 작업이 어렵고 2인 이상이 투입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무인 시스템은 이러한 제약사항이 없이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셋째, 경제적으로 효과적입니다. 고가의 항법 센서 없이 GPS와 USBL만 가지고도 고품질 데이터를 얻을 수 있고, 또한 고가의 선박 임대료 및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해양 관련 연구소와 대학을 중심으로 무인 시스템 및 계측 시스템을 제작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산 쪽 업체와 광통신 모뎀을 시범 테스트 중에 있고, 내년에는 시제품 형태로 10세트 정도 납품될 예정입니다. 올해는 작년 대비 매출이 200% 증가하였고, 내년에도 이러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국 60개 항만에 총 1,086개의 항만 시설이 있고, 이 중 30년이 경과한 노후 시설은 284개로 27.7%가 넘습니다. 항만시설은 국가 경제의 중요한 수출입 물류를 대부분 담당하는 곳으로 상시적이고 선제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항만 관리에 저희 복합 해양 드론 마인드가 적용되도록 노력할 것이고, 항만뿐만 아니라 노후된 교량, 해저 배관 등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야에 단계적으로 도입될 수 있도록 성능 개선 및 마케팅을 지속해 나갈 예정이고, 이러한 트랙 레코드를 쌓아서 해외로 수출까지 염두에 두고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사람과 바다를 먼저 생각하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기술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접근하겠지만 함께하는 이웃들과 깨끗한 바다를 오랫도록 볼 수 있도록 따뜻한 마음을 품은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